서브이슈입니다. 메타버스는 왜 미래가 될 수밖에 없는가? 어, 메타버스가 화제입니다. 엔비디아, 로블록스 등의 관련 기업 주가가 좋습니다. 그리고 메타가 사명을 바꾼 페이스북도 주가가 좋습니다. 사람들은 메타버스가 미래라고 합니다. 어, 메타버스는 무엇입니까? 자크 라캉은 상징계, 상상계, 실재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실재계는 어, 너무너무도 어려우니 그만두고 상징계와 상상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징계는 간단하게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를 말합니다. 상상계는 개인의 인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개인의 영역이죠. 어, 내가 상상하는 어, 세계를 말합니다. 어, 말 그대로죠. 어, 예를 들자면, 음, 예를 들자면 어, 누가 봐도 찌질하고 못생긴 백수의 나는 음, 상당, 상징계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의 세계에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찌질한 어, 상상, 어, 상징계의 나를 잊고, 그러니까 상상계, 아픈, 상상계를 살아가는 나는 착, 착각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아니면 일부러 착각에 밀어넣으면서 삽니다. 어, 여자가 나를 쳐다보는데 어, 그냥 눈길이 가서 쳐다본 것인데 나의 인식은 저 여자가 나를 착각해서 쳐다본 것이다 하는 어, 착각을 한다는 것이죠. 즉 이제 상징계, 현재인 나는 객관적인 사실이 여자가 쳐다본다는 사실, 뭐 이런 상징계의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현실에서는 여자가 그냥 쳐다본 것 뿐이죠. 그러나 어, 주관적인 사실, 주관적인 사실은 여자가 나를 좋아한다고 어, 왜곡해서 생각하는 내가 됩니다. 그래서 상상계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현실의 세계에서는 어, 그냥 어, 여자가 나를 쳐다보는 어, 현실의 세계가 하나 존재하고요. 그리고 어, 그 여자를 어, 뭐 좋아해서 나를 쳐다본다라는 어, 상상의 세계가 어, 두 개가 동시에 존재하는데 어, 나는 어디를 살고 있냐? 상징계에서 어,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상계에서 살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렇다면 나는 왜 착각을 하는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어, 욕망 때문입니다. 어, 라캉은 욕구와 욕망을 구분합니다. 어, 욕구는 생물학적인 욕구죠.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먹고 싸고 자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욕망은 좀 더 복잡합니다. 욕망은 어, 타자에 의해서, 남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욕망의 본질적인 요점은 나의 것이 아니라 어, 남의 것에 있습니다. 타자의 것이라는 것이죠. 즉 그래서 내가 되기를 원하는 존재는 타자의 욕망을 욕망하는 존재입니다. 어, 위에서 본 것과 같이 쉽게 말하면 어, 타자의 욕망이 욕망의 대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 그 여자의 음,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얘기죠. 나는 타자의 욕망의 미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인정받기를 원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욕망의 근원은 타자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완벽한 충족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어, 뭐 욕망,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것은 타자의 관계, 그 여자와 나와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인데 그 여자가 어, 나를 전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면 어, 굉장히 어, 충족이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충족은 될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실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상처를 많이 받는, 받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실제 세상을 실제대로 살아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남들에게 욕망을 받고 싶어 합니다. 욕망은 부러움이죠. 실제는 백수에 돈도 없지만 한 달 동안 모은 돈을 다 써가며 럭셔리한 풀빌라에서 여유롭게 음식 먹는 모습 한 장을 찍기 위해서 풀빌라로 어, 가서 인스타그램에서 어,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즉 어, 남에게 부러우, 부러움을 사고 싶다는 그 욕망 때문이죠. 실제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처절한 백수지만 인스타그램의 세상에서는 돈 많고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소위 이런 사람을 관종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을 할까라는 것이죠. 실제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한숨이 나오지만 그곳에 내 인식까지 있다면 내가 너무 비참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치 헤드폰을 끼고 스마트폰 화면 속에 어, 내가 나인 것처럼 상상을 하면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이 비참할수록 상징계는 잊어버리고 상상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로 인식이 돌아오는 순간 어, 비참한 현실에 우울증이 걸릴 지경입니다. 어쩌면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진짜 비참한 자신의 현실을 똑바로 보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면 자살을 합니다. 현실을 알기 때문이죠. 자살해서 나를 보호하려면 이렇게 상징계에서 상상계로 나의 인식을 옮겨야 합니다. 여자들은 주로 에스엔에스에서, 남자들은 주로 게임에서 그런 상징계를, 어, 상상계를 도피처로 생각합니다. 에스엔에스와 게임은 어, 젊은이들의 해방구입니다. 뭐 해방구란 한 국가에서 저항 세력이 중앙 권력의 지배를 어, 배제하고 저항의 근거지로 지배하는 지역을 말하는데요. 어, 뭐 탈출구가 될 수도 있겠죠. 메타버스의 세상은 에스엔에스, 게임에 이은 어, 새로운 상징계, 아, 상상계입니다. 사람들은 왜 상상계에서 살고 싶어 할까? 어, 양, 양극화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양적 완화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릴수록 자산 인플레이션은 더 크게 일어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돈은 어, 돈 많은 사람들에게 어, 가게 돼 있습니다. 부자에게 가고, 가게 돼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부자들은 어, 돈을 빌려 더 많은 부를 이뤘으며 많은 돈이 풀렸기 때문에 자산의 인플레는 어, 당연히 진행되는 것입니다. 벼락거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나는 똑바로 살았는데 주변 사람들이 어, 전부 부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등 재테크를 아무것도 안 하면 어, 앉아서 거지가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자산에 투자한 사람은 더 부자가 되었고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주변에 더 많을수록 내 자신은 비참해집니다.
선진국의 청년들은 실업률이 더 높아집니다. 인건비가 비싸졌고요. 상대적으로 해외로 공장을 옮겨서 기업의 일자리는 줄었기 때문입니다. 기성세대는 가난했지만 기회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청년세대는 부유한 현실과 반대로 기회가 박탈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상징계인 현실을 마주하자니 너무도 괴로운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상징계를 차단하고 자신에게는 어, 상, 음, 상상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선진국일수록 왜 에스엔에스 게임에 빠지는 이들이 더 많은가? 어, 그것은 부유하지만 기회가 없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상상계에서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청년들이 해야 할 것은 재테크가 되었습니다. 돈이 없는 청년들은 돈이 별로 들어가지 않는 주식이나 어, 코인에 더 많은 관심을 가, 가질 수밖에 없었고요. 어, 부동산은 그들이 투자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드머니가 필요합니다. 메타버스가 왜 뜨는가? 에스엔에스 게임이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 미래이냐? 청년들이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기성세대도 에스엔에스 게임은 합니다. 그러나 어, 메타버스는 하지 않습니다. 투자는 원래 기성세대들보다 청년들이 더 즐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면 미래가치를 더 줍니다. 메타버스 반대편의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인공지능 기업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을 보면 미래는 더 암울합니다. 인공지능은 많은 사람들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입니다. 일, 이동수단이 인력거에서 말, 자동차로 왔습니다. 그러나 인력거꾼, 마, 마부, 운전수 등으로 어, 역할이 바뀌었을 뿐 인간이 어, 이동수단을 통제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인간을 대체해 운전석을 빼앗아 버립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으로 더 많은 인간의 일자리가 없어질 것이고 어, 청년들의 미래는 더욱더 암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실이 쓰레기가 될수록 메타버스는 더 뜨는 산업이 됩니다. 어, 이런 기업에 한번 주목해 봅시다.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아 현실을 쓰레기로 만드는 인공지능 기업과 일자리가 없는 음, 개인의 정신적인 탈출을 도와주는 기업. 전자는 현실의 세계이지만 후자는 상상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의 세계는 메타버스의 세계가 현실의 세계입니다.